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제 문지기가 나오잖아요. 문지기가 나오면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능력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직무라는 얘기. 여러분, 직임을 담당하려면, 자, 목사로서 직임을 담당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능력이 있어야죠. 여기서 갑자기 등장하는 게 뭐냐면 능력이에요. 그리고 직무라는 얘기, 직무와 능력을 합쳐봐. 여러분, 사회에서 어떤 사람을 그 자리에다가 쓰죠? 그 직무 능력이 있는 사람을 그 자리에 쓰죠. 직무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파일럿을 세우는데 직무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을 파일럿으로 세울 수 있어요? 누구를 죽이려고? 여러분, 유럽까지 가는데 일주일 동안 풀코스로 다 경비를 제공한대요. 비행기도 왕복 무료래요. 한 가지 흠이 있는데 운전사가 <laughs> 직무 능력이 좀 떨어져. 가다가 태평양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자, 그거 타시겠어요? 안 타시겠어요? 직무 능력은 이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단어가 등장하냐면 복이라는 단어가 등장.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이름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해서 이렇게 곳간에 이 드려지는 일들을 하기 특별히 구별돼서 선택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냐면 복을 주셔요. 그 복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직임이지만 그 직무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사실 여기는 문지기 얘기를 하는 거지만 여기에서의 본문의 핵심은 직임에 이은 직무 능력을 얘기하는 거고, 그것이 바로 복과 연결되고 그 복은 바로 자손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복이 뭐야? 복은 자손이죠? 근데 그 자손이 하나님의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인과 동시에 그 직임을 감당할 수 있는 직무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 그게 복이지. 그래서 낙하산 인사 좀 골치 아프잖아. 낙하산. 의사 면허를 여러분 이 자격이 없는데 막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병원은 어느 병원 가요?
왠지 이게 병원은 크고 깨끗하고 그런데 뭔가 이름도 좀 좋은 병원인 것 같고 그런데 뭔가 이게 좀 실력이 없는 것 같고, 내과를 갔는데 자꾸 정형외과 선생님한테 가라고 그러고 막 좀 이상하네. 이게 좀 약간 그렇죠. 예, 여러분들은 어떤 병원을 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내가 좋은 병원을 미워하는 건 아닙니다. 시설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러분. 근데 내과를 갔는데 내과 선생님이 없을 수 있다는 거. 예, 정형외과 가서 그냥 생약 주세요 그러면 된다는 거. 한번 우리는 경험을 했다는 거. <laughs> 그래서 복은 자손이고, 자손 중에서도 어떤 자손이면 직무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 거야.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는 능력, 직무 능력, 이렇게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뭘 받은 거야? 복을 받은 거야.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저 내 새끼가 저거 어떤 애가 어? 묵상하래도 안 해요. <laughs> 그냥 이게 말씀을 깨닫지도 못해요. 설교를 듣는데도 잘 못 들어요. 뭐가 떨어지는 거야? 직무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야. 아니 왜 똑같은 나이인데 왜 그러냐? 어? 야, 어떤 애는 그냥 매일 성전에 와서 맨날 눈물 흘리고 맨날 말씀 보면서 주님 앞에 그냥 막 깨달아가면서 가는데, 아니 너는 왜 맨날 어떻게 그 모양이냐? 복을 받지 못한 거죠. 알겠죠? 그래서 믿음이 있다는 것은 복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기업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기업이고 그게 복이에요. 자, 봐봐. 오베데돔이 그래서 등장하죠. 오베뎀의 아들들. 자, 오베데돔의 아들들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자녀들이 좀 많죠? 일곱째, 여덟째 이렇게 나오는데 그 여덟째인데도 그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이 있고 또 스마야의 그 아들의 아들이니까 아들들은 이렇게 또 많는데 다 뭐가 있는 자들이라? 능력 있는 자들이라. 왜? 이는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 자녀들을 막 줬는데 그 자녀들의 또 자녀를 막 줬는데 한결같이 다 다스리는 자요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알겠어? 말씀 잘 보는 애들이 있다고. 어? 게임을 잘하는 애들이 있고. <laughs> 지들끼리 쳐다보면서 너. <laughs> 은성이하고 륜이하고 다 보면서 너. <laughs> 아, 진짜 능력 있어, 능력 있어. 자기 자신을 아는 능력이 있어. 이 말씀을 이해하는 능력이 있다. 복을 받았다. 제 나중에 어떻게 바뀌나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안 바뀔 수가 없어. 그지? 루나? 그지? 아, 능력 있어. 고개 끄덕였어. 은성아, 은성아, 안 바뀔 수 없어. 그지? 아멘, 아멘, 아멘. 박수 한번 해, 박수. 그래, 그래. <laughs> 하하, 옆에 정민이 하하, 웃고 있어. <laughs> 그래서 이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베데돔은 언약궤를 진짜 정확하게 지극정성으로 잘 보살폈죠. 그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는데 자녀들의 복을 주시고 자녀들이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다 주신 분들이에요. 자, 남은 자, 구별된 자, 직임을 얻은 자, 그 직무의 능력을 얻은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곳에 아무나 올 수 있겠어요? 와도 힘들어. 왜? 너는 능력을 안 받았으니까. 복을 안 받았으니까. 그지? 예. 아, 나는 복을 안 받으면 어떡하나. 걱정하지 마세요. 봐라, 엎어. 여기 얘 들어보니까 돌밭이래. 근데 갈아엎는 거래. 밭을 갈아엎으면 되잖아. 갈아엎으라니까? 어? 나는 지금 처음부터 이렇게 됐냐? 나도 그랬어. 나도 엉망이었어. 근데 나는 계속 내 돌밭을 이 가치밭을 갈아엎었다니까? 아니, 밭을 개간하는데 개간이 안 된 밭을 그거를 좋은 밭 옥토밭으로 만들려면 그냥 막 들어가서 다 파가지고 걸러내고 막 드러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음 훈련 들어가는 거고. 자꾸 아, 나는 아닌가 보다. 그렇게 하면 갈아엎으라니까. 왜 갈아엎질 않고 맨날 나는 아닌가 왜 이렇게 들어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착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갈아엎을 생각을 하지. 아, 나는 아닌가. 그러니까 네가 밭이 아니라는 얘기야. 능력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게 반응이 일어나는 사람들은 맞아, 이거구나. 그래, 갈아엎으면 돼. 이렇게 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사람이 살아나는 거고, 그런 사람이 믿는 사람이고. 갈아엎으면 되잖아. 근데 갈아엎기 싫어? 갈아엎으라니까. 그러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 있다니까. 누구나 갈아엎으면 돼. 그리고 여기서는 씨에 대해서 문제 삼지 마. 씨는 정확해. 밥만 준비하면 돼도 밥만. 어? 반찬은 다 준비됐다. 밥만 준비해 네가. 어? 뷔페로 쫙 준비해. 뷔페로. 근데 밥은 없어. 밥은 네가 준비해봐. 이거 못해? 밥만 준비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상은 다 문지기 반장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 그럼 직임이 어떻게 얻어지는지 알겠지? 직임 아무한테나 줘? 안 되지. 남은 자 중에서 구별되고, 그죠? 구별된 자 중에서 하나님 앞에 이를 섬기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되면 뭐가 마침내 주어져? 직임이 주어지는 거야. 신령한 노래를 부르지 않고 직임을 감당하면 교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신을 장로로 세우면 교회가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그게 어떻게 될 것 같아? 엉망진창이 되겠지? 그래서 직임은 안 주는 거예요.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에게 직임을 주는 거지. 자격도 안 되는 당신에게 돈을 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신령한 노래를 부르지 않는 사람한테 돈을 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건 죽으라는 얘기예요, 당신. 진짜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잘 인내하고 좋은 밭이 되고 칼로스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쌓을 곳이 없도록, 말라기처럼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리라. 아멘! 그게 맞지 않겠어요? 그래서 착, 착, 착 이렇게 지금 가는 거야. 자, 다 제비 뽑혔으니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지 당신이 하고 싶어 해서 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 이제 능력이잖아요. 그럼 이 능력하고 이 밑에 동서남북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빨리 알아들어야 돼요. 자, 그럼 능력은 어떤 능력일까? 셀레마는 동쪽에 뽑혔어요. 영광이라고 내가 얘기했죠. 레위인 6명 세워요.
북쪽은 뭐예요? 북쪽은 어떤 세상에서의 부르심이죠. 그게 이것은 명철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명철함, 세상에서의 모사. 아니 바보야? 조금만 생각하잖아. 그럼 부르심을 들을 수 있어. 왜? 네가 세상에서 이렇게 살다가 정말 삶이 왜 그런지, 아, 우리 교회는 왜 그런지, 아니 진짜 왜 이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조금만 생각해보면 의문이다. 왜 성경을 안 가르쳐 주시고 왜 자꾸 엉뚱한 얘기를 하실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치? 아, 정말 이게 바른 곳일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죠? 지혜롭게 조금만 생각하면 뭔가 좀 이상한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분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분간 자체를 안 해요. 그래서 북쪽은 누가 맡냐면 이 모사, 명철한 모사 스가랴가 맡고 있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그 능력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인생의 목표가 우선순위가 명확하게 세워지고, 그리고 정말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내가 명철하게 그 모사처럼 잘 판단해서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베데돔은 남쪽이잖아. 유다 쪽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날마다 그 이름 안에 거하고 이름과 동행하고. 서쪽은 숫빔, 뱀이에요. 호사는 피난처고요. 이거는 뭐예요? 세상이죠. 그래서 큰 길이라는 것이 뭐예요? 큰 길. 큰 길이라는 것은 바로 열려있는 현관 건물이잖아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거기서? 세상은 등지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뱀의 소리 귀 닫고, 그죠? 그리고 재앙, 세상은 재앙이죠. 네, 거기서 내가 빨리 탈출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어떻게 해야 돼요? 큰 길로 열려있는 현관 건물, 그죠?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문을 닫고 이쪽은 세상은 등지고, 그죠? 그렇게 해서 잘 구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부르심의 소리를 잘 듣고 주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직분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게, 그게 바로 능력이고 그게 직무 능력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렇게 문들을 지키는 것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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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가야 돼요.
뱀에게 문을 열어주면 자꾸 비진리가 계속 들어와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재앙으로부터 피난을 가야 되는데 진짜 재앙을 당할 수 있죠. 그래서 서로 대하여 파수가 여기만 나오잖아. 서로 대하여 파수니까 서로 어떻게? 그렇죠. 지켜줘요. 너 좀 이상한데? 야, 너 묵상 지금 안 하고 있지? 야, 쟤 이상하다. 쟤 자꾸 조는데? 너 묵상 놨지? 어? 어디 갔어? 그래, 성민이 안 졸고 있네. 뒤에 딱 서 있잖아. 그래, 저 상태는 괜찮은 거야, 지금. 이렇게 졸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너 이상하다. 너 묵상 놨지? 이렇게 돼. 서로 어떻게 해야 돼? 그래 해서 목사님 제 좀 상태가 이상합니다. 약간 정신병자 같아요. 잘 돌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 말을 참 이상하게 해요. 그래서 말씀을 놨는지 안 놨는지 서로 마주대하여 파수를 잘 해야 돼요. 그게 능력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앞뒤가 이렇게 연결되어져야 되는 것이. 자, 됐죠?